안녕하세요. 반려묘 피치의 하루의 주인이에요. 오늘은 피치를 소개할 건데요. 피치는 지금 저희 집에 온 지 육 일 차가 됐어요. 피치는 캣타워를 좋아하고요. 바, 잠도 조금 낮에 많이 자요. 브리티시 쇼트하고 육 일차 됐고 암컷이에요. 생일은 십이월 사일이고 지금 피치가 올라가 있는 곳은 캣타워예요. 피치가 지금 <laughs> 얼굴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데 아, 조금 소심해 보이는데 아까 전에는 저희와 같이 잠도 같이 잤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선 더 자세히 소개할게요. 안녕.